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무서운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이 배고픈 호랑이와 함께 게임을 해볼까요? 호랑이가 먹고 싶어하는 떡. 호랑이가 떡을 먹을 수 있게 도와줘요. 호랑이의 그릇에 떡을 옮긴 만큼 가져갈 수 있어요. 게임 전에 연습부터 해볼까요? 입을 크게 벌려서 덥석! 입구가 좁아질수록 떡을 넣는 것이 어려워요. 그릇 밖으로 떨어뜨리는 떡은 먹을 수 없어요. 옮기기 연습을 해봤다면 본격적인 게임을 즐겨도 좋아요. 같은 수의 떡을 누가 더 빠르게 옮기는지 게임하기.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수가 많은 호랑이가 자기 바구니에 떡 넣기. 원하는 방식으로 게임 규칙을 정해서 자유롭게 게임을 즐겨볼 수 있어요. 오늘의 놀이 어떻게 만들까요? 색깔이 있는 도안, 없는 도안 중 하나를 선택해요. 색깔이 없는 도안은 자유롭게 색깔을 채워요. 오리는 선을 따라 위아래를 오려요. 양옆의 세로 접는 선을 따라 뒤로 접어요. 풀칠면 부분 전체에 풀칠을 하고 겹쳐 붙여요. 가로 접는 선을 따라 지그재그가 되도록 접어요. 위아래 만들어진 공간에 손가락을 넣고 입 벌리는 호랑이를 움직여요. 이 도안은 도화지에 출력하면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요. 동일하게 원하는 도안을 하나 선택해요. 오리는 선을 따라 도안을 오려요. 접는 선을 따라 지그재그로 호랑이를 접어요. 호랑이 얼굴 뒤쪽 위아래 부분에 손잡이 부분을 붙여요. 만들어진 손잡이에 손가락을 끼우고 입 벌리는 호랑이를 움직여요. 전래동화 속 호랑이에 대해 관심을 갖고 즐겁게 놀이해요. 종이접기 만들기를 통해 소근육 조절 능력을 발달시켜요.